Hi, 얌얌이들. I'm JINI. Today mukbang. 짠! No purple. Purple, purple, purple. No purple. Everyday jelly. Today jelly, tomorrow jelly, 1 year later jelly. I'm gonna be jelly. 늘어나, jelly, jelly. 오, purple. 짜잔! What is this? Oh my god! This is 유행 트렌드 BTS 맥도날드! Wow! Wow! 보라해. Okay, let's eat. Oh 맘마마에, oh 맘마마에. BTS 세트, no 세트. 뭐지? 맥도날드의 햄버거가 세트가 아니야. 맥도날드 정신 차려!
Nope. Nope. Nope.
캬! 짜란! I like McNugget. 박스는 소중하니까. 소중. BTS Choice Cajun Sweet Chili Sauce. I like this sauce. 오, 보라 소중. 찍어 찍어. 오, 새빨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다이너마이트. <laughs> 다이너마이트. 찍어 찍어. 아. <laughs> 마음이 급했어. 정말. BTS. This is 뽀까 핸드메이드 보라보라 쉐이크. 이것은 바로 오레오. 예.
No shake, milk. Hot! 더워 더워. Purple 버거. 정답! 빅맥!
와우! 짱맛!
얌얌이들 favorite member who? 지니 정국. 부끄러워. 오빠. 잘생기면 오빠를 했어. My cousin love BTS. Call call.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내가 찐팬을 데려오겠어.
A few moments later.
BTS 찐팬!
이거 먹어봤어요?
아니요.
어? 어떻게 하나 줄까요?
저는 저거 <laughs> 포장지?
뭐요? 이건 드릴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이게 중요하죠.
뭐가?
보라해.
아, 보라해! 왜 보라해요?
태영이가 사랑해 대신에 이제 보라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BTS의 가장 favorite 멤버는?
전 정국이.
와! 와! <laughs> 저도 정국이 팬이에요. 정국이 오빠 좋아해요. 저도. 어떡해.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걷잡을 수 없어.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요.
바이바이 버거. 네가 중요한 게 아니야.
외국에서 지금 이 깍 얻으려고 맥도날드 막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고 있대요, 팬들이.
왜요?
매진됐으니까. 없는지 확인하고.
아, 이 깍이 매진됐다고요? 이건 그럼 제 거예요. <laughs> 다이너마이트, 버터 둘 중에 하나.
버터.
난 다이너마이트인데? 정국이 오빠는 어떤 재능이 있나요?
걔는 다 잘해요.
뭐 달리기, 사격, 양궁, 뭐 영상 편집까지 다 잘해요.
역시 전 눈이 높았군요.
심지어 제일 어려요.
<laughs> 몇 살이에요? 뭐네?
97년이었나?
97이라고? 저 집에 갈래요. 아니 그 몇 살 때부터 떼돈을 번 거야? 진짜 대박이다.
오케이 몽곰 thank you. 얌얌이들 보라해 지니에. <laughs>